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잠언 12장 15절에서부터 17절 말씀으로 새벽기도 시간을 시작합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아멘. 주의 통치와 다스림 아래 겸손과 순종의 삶을 이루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이들 위해 더 크신 하늘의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과 의와 거룩으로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의 삶에서 교만과 어리석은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의 거룩한 뜻을 기억하게 하시고 겸손과 순종으로 매 순간을 살아내고 믿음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주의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기화된 코로나 팬데믹과 전쟁과 곳곳에 난리와 소문이 무성한 이때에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더욱 주님께 두게 하여 주시고 삶의 혼란이 다가올 때 더욱 주의 말씀으로 삶의 무게중심을 바로하며 주의 걸으신 그 길을 동일하게 쫓아가는 지혜롭고 현명한 성실한 믿음의 종들, 주의 제자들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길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7편 1절에서부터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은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의 시입니다. 이 시는 무엇 무엇 하는 것이 나으니라, 무엇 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형식으로 지어진 시편 중에서도 지혜시로 구분되며 지혜시라는 명칭처럼 잠언과 전도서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기초한 지혜를 전해주고 또한 옳은 뜻을 선택하도록 가르쳐주고 있는 시라는 것입니다. 시편 1편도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묵상하는 시편 127편의 핵심적인 교훈과 가르침이라는 것은 모든 인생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께서 삶의 중심에 좌정하여 주시지 않으시면 그 모든 삶에서의 수고와 열심은 소용이 없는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은혜의 강 되시는 하나님이 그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흐르지 않으면 본문 1절 중반과 마지막에 그리고 2절 중반에 세 번이나 반복하여 표현한 헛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전도서 1장 2절의 말씀과 같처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의 말씀과 동일한 뜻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 말하는 집과 성은 작은 범위에서는 개인의 삶, 가정은 물론 넓은 범위에서는 왕조와 국가의 역사를 말하고 있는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지 않으시거나 돌보지 않으시면 결코 그 어떤 가정도 그 어떤 나라도 온전할 수 없고 견고하게 설 수 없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3절의 말씀에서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는 말씀도 그와 같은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아브라함을 볼 때에 그가 노년에도 자녀가 없는 것이 근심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인 갈망을 넘어서 자신이 거느린 이 부족의 존망에 큰 영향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한때 그의 자신의 이 조카 롯을 자신 뒤를 이어서 기업을 이룰 후계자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롯이 속절없이 떠났을 때에 또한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그와 함께 했던 종인 다메섹 엘리에셀을 후계자로 세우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깊은 갈망은 어떻게 해결함을 받게 되었고 하나의 부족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 이 백성, 이스라엘 민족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까? 창세기 15장 4절 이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고자 한다고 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개입하심, 주관하심, 함께 하심으로 모든 일들이 형통케 되어졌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의 열매, 이 생명을 얻고 자라는 모든 것이 사람의 뜻과 손에 달린 것이 아닌 것처럼 과거나 현재 또 미래의 삶이 모든 순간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개입하여 주셔야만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한 철저히 그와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할 것을 본 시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 개인으로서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고 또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인생이 되는 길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 하고 또한 거룩한 뜻과 말씀의 순종의 삶이 뒤따르는가 아닌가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본문에서 헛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단순히 기울였던 수고나 그 결과가 결실을 온전히 맺지 못하여서 헛되고 허망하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려 하지 않는 마음의 자세나 행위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 인도하심, 주장하심을 따르지 않는 것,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바가 아닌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사용된 헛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의미는 먼저는 참이 아닌 거짓된 것을 의미하고 또한 영적으로는 출애굽기 20장 이 10계명 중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명령에서 사용된 망령됨과 같은 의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욱 높이는 자기 숭배와 우상 숭배와 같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헛된 일, 곧 망령된 일, 사람들의 사사로운 생각들과 일들을 높인 결과들은 어떠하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의 홍수의 심판 이후 창세기 9장 1절의 말씀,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창조 때와 동일하게 새로운 뜻과 계획 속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셨는데, 그렇지만 사람들은 창세기 11장 4절의 말씀처럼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마땅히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신 이 새로운 기회와 뜻을 따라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세상에 증거하는 삶을 온전히 살아가야 했지만, 그 새로운 출발점에서 첫사람 아담의 실패와 같이 자기의 생각과 판단을 따라 자기들이 원하는 바를 따라 쫓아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일시적인 안정과 자랑을 위해서 하늘에 이르는 탑을 쌓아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런 태도와 삶, 노력들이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대항하는 망령된 일이었고 자기 숭배, 우상 숭배와 같은 일로서 또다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는 결과를 맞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서 흩어졌고 그 탑은 완성되지 못한 허무한 일로 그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주의하고 각성해야 할 것이 있다면 이 헛된 수고들은 개인의 가정사와 국가의 역사에 문제가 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거룩, 영광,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와 연결되었기에 성도들은 온전히 주를 경외하는 온전한 믿음과 경솔하지 않은 믿음의 삶, 이 자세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여호와를 유업으로 삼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본문 1절 중반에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말씀되었는데, 사람들이 적의 공격을 방비하기 위해서 성을 쌓고 그 안에 거주합니다. 그리고 적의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파수꾼을 세워서 살피도록 합니다. 특별히 밤 시간 어둠을 틈타서 적들이 침입을 하기 때문에 어둠 밤은 횃불을 켜들고 아침이 밝기까지 파수꾼이 깨어서 그것을 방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파수꾼의 이 수고를 한번 생각해 볼 때 군대에서 밤새도록 보초를 섰던 생각이 납니다. 새벽 1시쯤에 깨어서 약 2시간, 3시간 이 보초를 설 때 잠에서 깨어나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요. 이렇게 또한 3년을 계속해서 밤에 깨어서 보초를 서야 한다는 것이 마음에 큰 부담이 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여름이면 달려드는 모기떼를 쫓아가면서 보초를 서야 했습니다. 비바람이 또 폭풍이 불어오는 날도 여지없이 그 자리로 나아가 수고로이 지켜야만 했습니다. 겨울에는 두 겹, 세 겹의 옷을 입고도 그 추운 그 추위와 싸워가면서 경계를 서야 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나가서 보초를 서게 되지만 그 오랜 밤에 어둠을 이겨내고 그 시간을 보낸다는 것이 얼마나 외로운 일이 아니었는지 모릅니다. 적보다도 자신과의 씨름으로 인해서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밤에 깨어서 이렇게 잠을 쫓고 추위와 외로움 속에서 고군분투를 다 한다 할지라도 그 방비함에는 늘 허점이 있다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며 살아가는 자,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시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까? 시편 33편 12절의 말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이 말씀처럼 인생의 수고와 노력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과 섭리 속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127편과 내일 시편인 128편은 마치 하나의 시와 같이 볼 수 있는데 첫 절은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에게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여호와를 유업으로 삼는 자에게는 그들이 어떤 걸음을 걷는다 할지라도 어떤 수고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형통의 축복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고 약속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본문 오늘 2절의 이 하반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새번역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다했어도 마음의 염려와 불안이 찾아올 때가 있는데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자는 자기의 수고를 다한 후에 모든 것을 주의 손에 맡기기에 마음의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면서 또한 믿음 안에서 이룬 모든 수고들, 우리의 손을 떠난 이후에 우리가 손쓰지 못하는 영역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알맞은 것으로 열매 맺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그들이 미처 알지 못하는 순간과 그들이 어찌할 수 없는 상태에 놓였을지라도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충만한 은혜로 인도하여 주신다고 보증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분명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품어야 하는 바른 믿음과 마음, 이 걸음걸음이 오직 하나님의 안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이며 그것이 참된 삶에서 복과 형통을 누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4장 6절의 말씀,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전혀 필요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삶의 자리에서 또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을 따라서 또 우리에게 줄로 재어진 그 삶의 지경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을 온전히 이뤄가야 합니다. 그렇지만 그 자리에서 우리의 의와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려 하지 않는 마음의 자세나 행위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 인도하심, 주장하심을 따르지 않는 것, 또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바가 아닌 다른 길로 나가는 그런 헛된 열심들을 우리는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피하고 주의 올바른 뜻 하심 속에서 온전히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때때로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곤란에 빠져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함께 하시고 그들을 도우실 뿐만 아니라 그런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계속해서 이뤄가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뤄가며 살아가는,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새 하루를 맞아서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을 따라서 주의 이루시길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오늘의 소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우리의 열심이 아닌 주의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을 따라서 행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닮은 자기의 의와 자랑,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길로 나아가고자 할 때에 그 결말들은 헛된 것인 것을 늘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무의미한 일로 만든다는 것을 깨어 각성하면서 경건과 절제의 믿음의 삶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살아갔던 믿음의 선조들이 받아 누렸던, 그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그 하늘의 복과 상급을 오늘 우리도 누리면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중보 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예배의 삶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들 위해 초대교회의 믿음의 이 순수함과 복음의 열정을 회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 예배와 대면 예배를 위해서 헌신하는 목회자들과 예배 안내위원, 새가족, 이 방송위원들, 각 부서의 이 봉사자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또한 주신 은사와 재능을 다해서 온전히 예배를 섬기고 또 공동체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배에 사용되는 방송 장비, 음향, 조명 등 오작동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계속해서 은사와 재능 기부로 도울 일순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기도할 때에 사순절 기간 동안 진행되어지는 성경 통독과 복음서 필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 교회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주의 말씀에 집중하도록 영적으로 깨워주시고 성경 통독과 복음서 필사를 통해서 살았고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성도들의 영혼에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또한 순종하게 하시고 거룩한 사명을 마음에 품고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